2023년 9월 5일 마음을 살리는 방법 마살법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화요일 아침의 시간 하나님의 말씀과 심리학 용어를 통해 우리 마음을 보다 잘 다스림으로써 몸뿐만 아니라 마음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기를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36번째 시간 우리가 함께 나눌 주제는 행복입니다. 행복이란 희망을 그리는 상태에서의 좋은 감정으로 만족하거나 즐거움과 여유로움을 느끼는 상태, 불안감을 느끼지 않고 안심해야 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행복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더 행복해지기 위한 온갖 방법을 할 수 있는 만큼 다 동원합니다. 고대 철학자인 아리스토텔레스는 행복을 세상의 덕에 따라 발휘되는 선으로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덕을 얼마나 지키냐에 따라 그만큼 행복이 따라온다는 것입니다. 행복은 성경 인물에서도 다양한 방법으로 발견됩니다. 솔로몬은 부와 명예 그리고 하나님께로부터 지혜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더 많은 행복을 추구하기 위해 나라의 부국강병과 평화를 위해 이방 여인들과 혼인을 맺었습니다. 안타깝게도 그 결과는 허무함 뿐이었습니다. 보다 더 행복하기 위해 유산을 상속받은 후 아버지 집을 떠난 탕자는 전 재산을 탕진하고 거지가 된 다음에야 비로소 행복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고 아버지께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여기까지 본 바 사람들은 이 세상의 것으로 행복을 찾고 추구하려는 경향이 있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 땅에서 많은 돈을 소유하고 육체가 건강하며 걱정 근심 없이 만사 형통하면 행복하다고 말합니다. 안정감, 소속감, 자존감, 자아실현의 욕구와 같은 심리적으로 충족될 때 비로소 행복하다 여깁니다. 고로 내가 주체가 되어 내가 만족하고 내가 즐겁고 평안하면 그것을 행복으로 귀결시킵니다. 그러나 이러한 행복은 전부 때가 지나면 사라지는 상황과 환경에 따라 좌지우지되는 유한한 행복밖엔 되지 않습니다. 신명기 33장 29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행복에 대한 기준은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에게 행복의 기준은 오직 한 가지, 죄로부터 해방되어 참 자유를 누릴 수 있도록 구원의 은혜를 베푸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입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인의 삶의 행복은 얼마나 말씀과 삶이 일치되는 삶을 사느냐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
세상이라는 범주 속에 자리 잡힌 행복의 기준에 얽매이는 것이 아닌 우리를 죄로부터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새 계명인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실천하며 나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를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진정한 행복으로 인도하는 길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때에 가장 큰 행복을 느끼시나요? 바라기는 행복을 내가 가진 소유의 많고 적음에 있는 것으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불확실한 이 세상 속에서 우리의 본향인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우리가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며 나아가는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이 끊임없이 지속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